어, 약간 당황스러운데요. 저는 그냥 앉아서, 보통 이제 앉아서 세미나 하는 식으로 하는 줄 알았는데 좀 다르네요. 어. 자, 어, 이십오 분이라고 하셨으니까 제가 한번 시간을 맞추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기조 발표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제 여기 글은 한국과 오스트리아의 초기 해방 정국 비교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심포지엄의 전체 제목인 동북아 정세와 몽양 여운형의 정치 외교 활동이라고 하는 주제와 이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근데 어쨌든 간에 주최 측에서 저한테 발표를 좀 해달라고 하셔서, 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어, 이 회의를 위해서 준비한 글이 아니고, 제가 한국정치학회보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정치학자들이 이제 모여있는 한국정치학회의 그 학회보에, 어, 최근에 구월 달에 게재한 글입니다. 어, 그래서 글을 일단 간단하게 조금 줄였고요. 혹시나 해서, 어, 시간이 되면 제가 몽양 여운형과 관련해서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어, 그거를 추가 논의로 글 말미에 이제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한국과 오스트리아의 초기 해방 정국 비교라는 글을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한반도와 오스트리아가 어, 해방이 되면서 사십오 년에 해방이 되면서 연합국들에 의해서 분할 점령이 됐는데, 같은 분할 점령 상태에서 굉장히 상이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스트리아는 통일 국가를 수립을 했고 한반도는 남과 북으로 나뉘어졌죠. 그래서, 어, 도대체 왜 그런가를 비교 정치, 비교 정치학이라는 분야의 그 관점에서 한번 비교를 통해서 왜 그런가라는 걸 한번 찾아보자라는 데, 어, 목적이 있습니다. 어, 정치학자나 뭐 다른 사회과학자들이 한반도 문제와 관련해서 독일 사례를 연구를 많이 합니다. 독일이 우리처럼 분할 점령됐었고 또 분단이 됐었는데 그 이후에 통일을 이루었기 때문에, 어, 독일 사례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는데, 반면에 오스트리아에 대해서는 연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다만 이 기존에 이제 저의 그 선학들 중에 어, 몇몇 분들이 이 오스트리아 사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어, 연구를 해놓으신 게 있습니다. 그 연구들을 제가 봤을 때, 어, 그 기존 연구하고 제가 다른 결론에 좀 도달을 해서 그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존 연구에서는 오스트리아가 분할점령 상태에서 분단되지 않고 통일이 된 통일 국가를 수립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로 중립화 통일이라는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중립화라고 하는 그 동서냉전 가운데서 중립화라는 그 정책을 의도적으로 수행을 했고, 어, 그걸 잘했기 때문에 통일 국가를 수립할 수 있었다라는 게, 어, 오스트리아에 대한, 어, 일종의 상식처럼 우리 사회에서 이제 굳어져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들어가서 보니까 오스트리아의 중립화는, 어, 통일의 원인이 아니라 통일 국가를 수립한 결과였다라는, 어, 결론을 하나 얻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연구에서는 오스트리아가 통일, 그 중립화를 통해서 통일 국가를 수립할 수 있었던 또 중요한 이유가 국내 정치, 좌우 정치 세력들이 좌우 연합을 잘했다. 그래서 좌우 합작에 의한 단결을 잘해서 통일을 이룰 수 있었다라는, 어, 그런 주장을 합니다. 제가, 어, 막상 이제 보니까, 어, 국내, 오스트리아 국내 정치 세력들의 좌우, 어, 협력도 굉장히 중요했지만, 어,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했던 게 이 점령국들의 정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크게 이 두 가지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하나는 이 부제에서 보시듯이 단일 임시정부 수립 문제하고, 두 번째는 국제 차원을 중심으로 한다는 겁니다. 단일 임시정부라고 하는 거는 중립화가 중요한, 통일의 중요한 요인이 아니라 오스트리아가 단일 임시정부를 수립했기 때문에 그래서 통일 국가를 이룰 수 있었다라는 게 이제 저의 주장입니다. 단일 임시정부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에 오스트리아의 동부 지역에, 비엔나를 포함한 동부 지역에 소련 군이 이제 해방을, 어, 시키거든요. 거기에서 단일 임시정부를 레너라고, 칼 레너라고 하는 지도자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 제반 세력들이 같이 연합을 해서 어, 거국 임시정부를 수립을 합니다. 그게 단일 임시정부 수립을 한 것이고요. 사십오 년 사월 달에, 그러니까 해방정부 초기에 그걸 합니다. 그런데 막상 그 소련 점령 지역에서 수립된 임시정부를 미국, 영국, 프랑스 이 서방 지역에서 또 점령한 나머지 네 개 지역이 있는데 오스트리아에서는 서부 지역이거든요. 그 서부 지역에 있는 점령국들은 이걸 인정하지 않았었습니다. 처음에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제 영국은 그 레너 정부 말고 다른 대안 정부를 수립하려고, 어, 시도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레너 정부가 자기의 관할권을 서부 지역까지 확장하는 그런, 어, 이 시도를 성공적으로 수행을 합니다. 어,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에 총선거를 하고 십이월에 정식 정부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게 오스트리아의 제이 공화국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수립된 게 제일 공화국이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제이 공화국을 수립하는데 사십오 년 십이월 달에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방정국의 비교적 굉장히 빠른 이른 시기에, 이른 시점에 전국적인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그거에 바탕해서 총선거를 통한 정식 정부를 수립한 겁니다. 중립화는 그로부터 십 년 뒤에 국가조약이라는 걸 맺어서 점령군들을 내보내거든요. 그래서 오스트리아가 정식 그 독립국가가 되는데 그, 그때 나온 게 이제 중립화입니다. 그래서 중립화를 조건으로 우리가 중립국이 될 테니까 너희들 나가라, 이런 식으로 이 협상을 해서 그 국가조약이라고 하는 완전한 독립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어, 십 년 뒤에. 그것은 오스트리아가 이미 통일 국가를 수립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지 오스트리아의 통일의 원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임시정부가 이제 중요하다고, 임시정부 수립한 것이, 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이제 임시정부를 수립하는데 국내 그 레너를 중심으로 한 좌우 세력들이 같이 합심을 해서 하나의 단일 임시정부에 다 참여하고, 어, 그랬던 것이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게 이제 기존 설명인데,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전에 이 점령국들이 이것을 허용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련이 동부 지역을 점령했을 때 레너의 임시정부 수립을 허용을 했고, 그리고 그것에 반대하던 영국하고 미국, 이제 프랑스는 사실상 별 발언권이 없었고요. 어, 영국하고 미국이 저 소련에서 건설한 그런 정부니까 어, 그런 이유로 이제 반대를 했었는데, 어, 이 점령국 정책이 변화를 합니다. 미국의 점령국 정책이 변화를 해서 레너 임시정부를 승인하도록 이제 갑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국내 정치 행위자들의 적극적인 노력도 굉장히 중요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했던 게 점령국들의 정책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한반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 문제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합국 통치 체제가 가버넌스 이 메커니즘이 굉장히 다른데 그게 상당히 중요한데 한반도랑 관련해서 제가 그때, 그때 그때 잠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반도에서는 단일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지 못했습니다. 해방정국 초기에 어, 오스트리아와 달리. 근데 그게 왜 그랬느냐? 어, 크게 이제 점령국들이 정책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이제 그 뽑았습니다. 하나는 소련이 북한 지역을, 이북 지역을 공간적으로 공간 분리를 한 겁니다. 또 하나는 미국이 한반도에 대해서 신탁통치 구상을 오래전부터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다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두 가지를 갖고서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소련이 이북 지역을 공간, 이북하고 삼팔선을 경계로 해서 이북을 공간 분리를 어, 한 기본적인 이유는 북한에 최소한도 자기네한테 우호적인 정부를 수립해야 되겠다라는 지정학적, 이, 이 지정학적인 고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소련한테 한반도나 북한이 특별히 중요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한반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대국들한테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 한반도를 전략적 요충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보면 소련도, 소련도 만주를 훨씬 더 중시했고 미국도 한반도를 자꾸 버리려고 떠나려고 이, 그러는 모습들이 자꾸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막상 보면 우리가 굉장히 착각하고 있는 게 우리 중심으로 생각해서 한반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소련이 한반도가 자기, 한반도보다 만주가 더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팔선을 받아들인 이후에 북한 지역에 최소한도 자기한테 우호적인 정권을 수립하겠다라는 기본 방침이 세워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간 분리를 어떻게 하느냐? 세 단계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물리적인 공간 분리입니다. 물리적으로 교통을 차단하고 물자의 수송을 차단합니다. 사람들이 왕래하는 것도 막았지만 그거는 이 물자 차단한 거에 비해서는 덜 엄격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북한 지역에 있는 그, 어, 이 물자가 밑으로 가지 못하게, 그리고 북한 지역을 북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만주에 있던 소련군의 보급으로 생각도 하고, 그래서 물리적인 차단이 하나 있습니다. 어, 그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정치적인 공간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 두, 정치적인 공간 분리는 두 가지 차원에서 이루어지는데요. 하나는 당의, 당 차원에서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조선공산당이 이 중앙위원회가 서울에 엄연히 있지만, 그리고 공산당은 그 일국일당 원칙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북조선, 조선공산당 북조선 분국이라고 하는 거를 설치를 합니다. 이게 김일성이 대체로 구월, 사십오 년 구월 이십일경에 북한에 들어와, 평양에 들어왔다고 이제, 어, 생각이 되는데요. 이 북조선 분국, 조선공산당 북조선 분국을 수립한 것은 시월 중순입니다. 굉장히 빠른 기간 동안에 이걸 시작한, 그, 수행한 겁니다. 그래서 김일성의 작품이라기보다는 소련 군정의 작품이다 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정치적인 차원에서 정치적 공간 분리의 두 번째 차원은, 어, 북조선의 어, 독자적인 임시정부를 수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일에 스탈린 지령에 의해서 북조선, 북, 북한 내에, 어, 독자적인 정부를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사십육 년 이월에 가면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고 하는 사실상의 그 임시정부가 수립이 됩니다. 세 번째 차원은 정치적인 공간 분리 이후에 체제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토지개혁을 비롯한 그 북한에서 얘기하는 소위 민주개혁이라는 걸 통해서, 어, 민주기지로 만들고 남한을 민주기지를 확대할 그런 대상으로 이제, 어, 놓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차원에서 공간 분리가 있어서 이런 상태에서 이 한반도 전체에 걸친 단일한 통합된 임시정, 임시정부를 수립하는 것은 지극히 힘들었다라는 게 이제 하나 얘기고요. 두 번째, 어, 중요한 변수는, 국제적인 변수는 미국이 신탁통치 구상을 일찌감치부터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 크게 두 가지 영향을 미치는데요. 하나는 한반도에서 오스트리아의 레너 임시정부처럼 될 수 있었던 것, 그것을 미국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레너 임시정부처럼 될 수 있었던, 잠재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있었던 것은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중경 임시정부, 그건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인정하지 않지만, 어, 그 중에 이제 중요한 이유는 신탁통치안하고 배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어, 권준, 여운형이 주도해서 만든 권준, 그리고 권준이 미군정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어, 변신한, 어, 인민공화국, 인공, 이거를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 인정하지 않는 배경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신탁통치 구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하나의 그 중요한 영향이고요. 또 하나는, 두 번째로는 이 신탁통치를 합의를 하지 않습니까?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그래서 결국은 그게 찬탁 반탁 이 대결을 불러일으키고 이것이, 어, 이 남한의 단독 정부 수립하는데 중요하게 이제 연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논문에 대해서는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 더, 어, 좀 제대로 말씀을 드리면 훨씬 더 많은, 어, 시간이 필요해서 중요한 말씀만 드렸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 국내 그 국제적인 요소가 그렇게 컸다면, 뭐 다른 말로 하면 한반도의 외적 규정력이 그렇게 컸다면 국내 정치인들이 힘을 합쳐서 분단을 막고 통일국가를 수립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는 없었느냐? 어, 있었습니다. 실낙 같은 그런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기회가 언제냐? 해방정국 초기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그 초기가 너무나 중요한데요. 그 초기가 초기라고 한, 한다면 대체로 사십오 년 팔월부터, 어, 사십육 년 오월 정도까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기간 안에 그때 일 년이 안 되는 그 시점에 우리가 통일정부를 수립할 수 있, 한다면 할 수 있었는데, 어, 그때 여운형의 권준 내지는, 어, 인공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이북하고 이남을 비교해 보면은 삼팔선 이북에서는 사십육 년 이월 달에 이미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고 하는 사실상의 임시정부가 수립이 돼 있습니다.
그 구심점이 확실하게 형성이 된 겁니다. 중심, 중심 형성이 됐는데 남한 지역에서는 어, 남한 지역이 북한하고 달, 굉장히 달랐던 게 그런 중심 형성이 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사십팔 년 단선, 이 우리 정부 수립하는 때까지 남한의 누구를 중심으로 해서 전 세, 이 정치 세력이 뭉쳐 있는 그런 중심점을 구축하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남한이 그런 중심점을 일찍 구축을 했다면 굉장히 다른 역사가 전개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남한의 그런 중심점을 구축할 수 있었던 그 가능성이 이제 해방 직후에 수립된 건준이죠. 건준은 레너 임시정부랑 이제 비교를 한다면 레너 임시정부는 해방군의 승인하에 임시정부를 수립한 겁니다. 건준은 해방군의 승인하에 그 건국준비위원회를 수립한 게 아니에요. 인민공화국이라고 하는 것도 미군정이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해방군의 승인을 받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그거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아직 미해방 상태에 있을 때 임시정부를 수립하는 과제가 주어졌다. 임시정부까지는 안 되더라도 임시정부를 수립할 수 있는 구심점, 정치적인 중심을 수립하고자 했던 게 여운형의 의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기에는 여전히 일본, 일본의 조선군이 무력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의 그 아직 해방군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는 뭔가를 했다, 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군이 조금 더 빨리 들어왔으면, 아니면 미군이 그 태평양의 섬들을 갖다가 이제 점핑하면서 일본을 공격하지 않습니까? 근데 원래 이제 중국을 통해서 한반도를 이 기점으로, 이 거점으로 하면서 이제 일본을 공격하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공격을 했다면, 아니면은 여운형이 어, 그처럼 민첩하지 않고 어, 조금 좀 덜 민첩해서 이 미군정이 들어온 다음에 건준을 수립했다면, 그랬다면 건준과 미군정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달랐을 것이고, 어, 뭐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아직 해방군이 들어오기 전에 오스트리아의 레너 정부와 달리 아직 미해방 상태에서 우리는 어, 중심, 정치적 중심을 구축하려고 했다. 그리고 그것이 어, 미국에 의해서 인정을 받지 못했다. 만약에 남한에서, 남한 지역에서 그런 그 중심을 수립했다면 북한에서 설령 이 임시정부를 수립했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남한의 서울 중심성, 서울의 중심성이 유지가 되고 있었던 시점이기 때문에 어, 이 북한의 임시정부가 원심력을 발휘하기 전에 이 서울의 그 중심을 통, 중심으로 우리가 구심적인 통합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제가 시간을 어, 제대로 관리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